안녕하세요. 자폐엄마 유에스에이 생존기입니다. 오월은 Mother's Day이기도 하고 또 미국도 가정의 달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 가정은 요번에 엘에이에 있는 산타모니카 비치와 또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들리러 합니다. 신나게 한번 놀아볼게요.
Dustin, what is this beach's name? Santa Monica Beach.
산타모니카 비치에 왔습니다. 아, 너무너무 가슴이 뻥 뚫리고 물은 차가워서 수영을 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발 담그고 파도와 함께 놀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저희 가정은 지금 남편도 저도 두 달 반에 이 vacation을 써야 돼요. 왜냐면 작년에 다들 고생하셨지만 팬데믹이라서 여행을 갈 수가 없어서 직장의 휴가가 저희 남편은 삼 개월, 저는 두 달 반의 시간이 있습니다.
Yeah.
그것을 다 돈으로 지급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한테 이제 빨리 놀러 가라고.
Stone. Stone, stone.
<laughs> 너 오늘 안 쉬니? 그렇게 이제 재촉하면서 이 vacation 휴가를 쓰기를 원해요.
Go through.
저도 좋죠. 신나게 놀아보려고 합니다.
Justin, go, go, go. Justin, go.
저스틴이 두 살 반에 자폐 진단을 받고, 어, 저희 부부는 이 아이를 통해서 또 여러 가지도 배우고 훈련받았지만 특히 저스틴과 또 주디에게 다양한 것들을 체험시켜주고 싶었어요.
Justin, go.
그런데 워낙에 sensory가 있어서 새로운 곳에서 잠자는 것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또 sensory들이 막 팍팍 튀어나오니까 갑자기 불안해하고 징징 짜고 울고 그랬던 시간이 있었습니다.
Come, come, come.
근데 정말 열 살이 되니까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저희가 너무 여행을 즐기면서 다닐 수 있게 돼서 감사해요.
다음날 저희는 유니버설 스튜디오에 도착했습니다. 와, 정말 사람이 없더라고요. 지금 오월 첫째 주 현재 캘리포니아 거주자들만 이 유니버설 스튜디오를 어, 입장할 수 있게 됐고요. 그리고 예약제라서 사람들이 많지가 않아요. 특히 평일은 더더군다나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산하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정말로 실컷 탔습니다. <laughs> 그리고 아이들은 지칠 줄 모르는 그 에너지를 발산하면서 즐겼고 저희들은 점점 지쳐가네요. 저희 남편은 트랜스포머를 타고 <laughs> 완전히 지쳐가지고 멀미하고 토할 것 같아 그래서 더 이상 놀이기구를 탈 수가 없었습니다. 저와 아이들끼리 신나게 주라식 파크에 들어갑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머미를 타고 어, 정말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앞으로 막 가다가 다시 뒤돌아서 backward로 기구가 저희들을 <laughs> 후진으로 놀래키더라고요. 저스틴은 아주 달달한 아이스크림을 먹고 이제 유니버설 스튜디오 투어에 들어갑니다. 한 시간 동안 영화 세트장과 또 직접 영화를 만들었던 그 체험 현장을 경험할 거예요.
I feel like I jinxed that, sorry. Uh, here we've got set pieces and picture cars and props from the Jurassic Park films. And Jurassic Park is known for nothing if not dinosaurs.
Look at the river.
이렇게 삼 일 동안의 여행이 끝났습니다. 저스틴이 세 살, 네 살 어렸을 때는 저희가 여행을 준비하는 게 너무너무 두렵고 힘들었어요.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고 sensory 문제도 있었고 불안감에 잠도 잘 못 자고 못 먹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의젓한 열 살 어린이가 되어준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네요. 정말 신납니다. 저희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봬요. Bye.